어디 없이? 아, 짜증나고.
기필코 포기 않고 완주해야 해. 절대 지치면 안 돼. 나의 꿈이 지켜보잖아. 세상은 끊임없이 날 주누르고 끝없이 날 바뀌지만 그게 나의 질주 멈출 순 없어.
여긴 왜 또 왔어요?
아이씨, 깜짝이야. 아니, 왜 아들 경기야 뭐 아빠가 보러 오면 안 되니?
무슨 꿍꿍이냐고요?
애들은 좀 빠져라. 어? 어른들끼리 알아서 할 거니까. 에휴.
와. 아, 와. 우리 뒤풀이 가야 된다.
아, 잠깐이면 돼.
아야, 나 배고프다.
그 아저씨 왔다 갔어.
누구?
아, 친아버지.
그래가. 갔나?
어른들끼리 얘기한다고 아저씨한테 간 것 같아.
마! 니 늦게라도 올 수 있으면 온나? 알았지?
뭐 우리끼리 가자. 맞아. 전막도 같이 밥 먹자. 그랬다.
아, 아빠도 가게만 아니면 와서 봤어야 되는 건데. 내가 참 강해준 잘 키웠어, 그지?
이겼으면 됐지 뭐. 아, 그래? 그럼 저녁은 아저씨랑 둘이 먹을게. 늦을 것 같으면 전화하고. 그래.
아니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?
여기 제 가게인데요?
아 그러니까 이런 역사적인 승리의 순간에 애 경기는 안 보고 지금 그딴 거나 들고 다니는 거예요? 에휴, 타요.
안 타요.
아유, 이럴 줄 알았다, 이럴 줄 알았어. 아유.
봉투가 커졌네요.
이 학교는 작년에 농구로만 명문대를 셋이나 보낸 아주 유명한 학교예요. 해준이 그렇게 농구 잘하는 거 왜 말 안 했어? 알고도 숨긴 거야?
왜 반말이야?
아니 새끼가 못나면 부모가 미친다는 말 들어봤지만 새끼가 잘나서 부모가 미칠 줄 알았겠냐고.
잘났는데 왜 미칩니까? 해준이 잘난 거 나도 압니다. 나 안 미쳤어요.
아니 그게 내가 미쳐버리겠다는 포인트라는 거지. 아는데 아는 사람이 어? 그럼 서울에 올려보냈어야지. 오늘 지금 서울에서 오는 상대팀 애들 다 프로한테 배웠다던데 이런 시골 총구석에서 제대로 된 감독이나 코치도 없이 그런 애들 어떻게 이기냐고요. 얼마나 잘나서. 그 진작에 농구 클래스 한 번에도 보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. 지금 보내는 타이틀에도 달았을 거 아니야. 이런 애를 뭐 시키려고. 당신이 못하면 내가 한대잖아. 어? 왜 이 애들 앞에서 이렇게 걸리적거리냐고.
아니, 걸리죠? 뭐 걸리죠?
하지 마.
윤 사장 새벽 5시에 가게 나가서 반죽 치대고 7시에 집에 가서 애들 아침밥 먹였어. 꼬박 10년. 당신 필요 없다고 버린 애 끼니를 꼬박 10년 그렇게 챙겼다고. 어?
아니 뭐 애들이야 뭐 밥 다 먹이는 거고, 그리고 뭐 요즘 뭐 바꾼 애가 있어요? 예? 그리고 내가 말하는 거는 훨씬 더 고차원적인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. 아 진짜. 비극은요 실패하는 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안 좋아하는 데서 시작하는 거예요. 당신은 지금 내 아들 양해준의 비극을 초래하고 있는 거야.
해준이 강씨입니다. 당신이 뭔데 마음대로 애 성을 바꾸나? 어?
미국을 보내도 제가 보냅니다.
아니 무슨 수로요?
무슨 수는 내가 알아서 할 일이고 가게 이것도 제 명의고.
가게? 뭐 가게 이거 언제 지은지도 모르는 가게 이거? 야, 씨발. 오이씨. 야, 진짜 이거 그래 좋다. 좋아.
야, 나 그냥 요 진짜.
뒤풀이 갔다며 제대로 못 먹었어? 응. 그래. 천천히 많이 먹어.
네.
그 아빠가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너 오늘 이긴 서울팀 애들이 원래는 엄청 잘하는 애들이라며?
응.
그런 팀을 이긴 거면 너 그럼 농구 더 큰 데서 해볼 생각 없어?
갑자기 와요. 누가 뭐라 해요?
아니, 요즘에는 농구 배우러 그 미국에도 가고 그런 데서. 아빠 가게가 바빠서 요즘에는 너 하는 경기도 제대로 못 보러 갔잖아. 동네 사람들이 네 실력에 여기서만 농구하기 아깝다 그러고.
동네 사람 누구야?
어? 그냥 동네 사람.
서울 미국이 뭐 옆 동네도 아니고 내 혼자 어이 그런 데 가서 살아요.
아니, 그래도 생각은.
아, 꼭 껴.
돈 뜻이니 들리나? 아이고 깜짝이야. 니 와 여기 서 있노? 안 들어가고.
어제 들어갈라 가는데 나오셔가. 원래 7시까지 아니었어요.
모르겠다. 와 갑자기 척하는 동. 네가 물어봐라. 응?
어우, 이거 돌 들었는갑다.
아우, 시원하다. <laughs> 좋다.
그 여사님이 와 갑자기 연장 영업하냐고 하시던데.
내가 그렇게 먼저 들어가시라 해도 원래 전부터 10시까지 영업하려고 했어. 국물 장사는 또 겨울에 바짝 하는 거야.
내 얼른 돈 벌어마 조기한테 시켜줄게요.
<laughs> 말만 들어도 기분 좋다. 근데 아빠가 지금 은퇴해도 별로 조기는 아닐걸? 어? <laughs> 그리고 일 안 하면 뭐 할 거야? 맨날 아저씨랑 맥주나 마시겠지. <laughs> 아유, 좋다.
문도 안 잠고 어디 갔지? 화장실 갔나? 아빠.
괜찮아, 괜찮아. 잠깐, 잠깐 어지러워서 그랬어.
아빠, 왜 그래?
아이고, 괜찮아. 아니, 괜찮다니까. 아니, 괜찮아.
아빠, 괜찮아? 나 알아보겠어?
뭐야, 병원이야?
괜찮아요. 의사가 단순 과로라고 입원 안 해도 되고 그냥 이거 다 맞고 집에 가서 쉬면 된대요.
아휴, 과로는 무슨 내가 뭐 했다고.
가게 문 자꾸 늦게 닫았잖아.
요즘 왜 이렇게 무리해?
그 팜플렛에 나온 학교들 있잖아. 괜찮은 것 같더라고.
그것 때문에 갑자기 그 연장 영업까지 하고 그 난리 친 거야? 애한테 미국 가겠냐고 물어는 봤어?
택도 없지. 내가 무슨 수로 미국을 보내. 10시 아니고 12시까지 연장 영업해도 못 보내. 그래서 못 물어봤어. 미국 가고 싶냐고. 못 물어봤어. 못 보내서.
어차피 애 미국 못 보낼 거면 그 연장 영업하는 거 그것도 그만둬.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몸사행하면서.
오버하지 마. 의사가 단순 과로랬어.
아니 간도라도 간도라도 진짜. 에휴, 약간 더 들어.
아, 참 귀 안 먹었어. 방금 병원 갔다 온 사람한테. 너무하네. 아, 그러니까 이제부터라도 정신 차리고 한 푼이라도 더 모아놓자는 거지.
아니 그럴 거면 애 보내. 혜진이 얼굴 계속 어떻게 볼래? 미국 보냈으면 보냈으면 계속 후회하면서 매일 얼굴 볼 자신 있어?
왜 그래? 우리 아들이 오늘 뭐 때문에 이렇게 심통이 나셨나?
네, 그 아저씨 따라서 미국 갈게요.
어?
그 아저씨 친아버지 따라 가겠다고요.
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? 그 아저씨를 왜 따라가? 너 또 찾아와서 무슨 소리 했어?
아빠한테도 찾아왔었잖아요. 미국 가서 농구 시키겠다 그래서. 아빠도 그날 내한테 동네 사람이 그랬다 하면서 미국 얘기했잖아요.
그날 만나고 왔어? 근데 아빠가 너 그 아저씨 따라가라고 한 이야기 절대 아니야? 안 그래도 돼. 가게 되면은 <laughs> 아빠가 보내주려고 그랬지.
못 보낸다면서요.
10시 아니고 12시까지 연장 영업해도 못 보내. 그래서 못 물어봤어. 미국 가고 싶냐고. 못 물어봤어. 못 보내서. 아니, 그거는
가니까 내만 가면 되잖아요.
아니야, 혜준아. 아빠가 아저씨한테 맨날 투정 부리잖아. 그래서 그것도 한번 해본 말이야. 아저씨가 잘 받아주니까 그냥 우는 소리 한번 한 거야. 신경 쓰지 마.
내 가고 나면 일에 무리하지 마세요. 아빠 고생하는 거 싫어요. 무리 안 한다고 해줘야 내가 미국 가서도 걱정 안 되잖아요. 가요. 와 이리 늦게냐고 윤주는 뭐라 하겠다. 와 아직 안 주무세요?
어. 왜? 잠이 안 와? 마셔, 이 차.
원래 애들은 크면 다 집 떠나는 거야. 언제까지 아빠랑 같이 살아?
그래도 다 아빠한테 배웠는데. 자전거도 면도도 농구도.
슛! 아! <laughs> 그쵸?
아이, 잘하네요.
아니, 뭐 제대로 가르쳐 준 적도 없는데 폼 깨끗한 거 봐요.
아니, 뭐 아빠 닮아가 재능이 있는갑다.
역시. <laughs>
학교 마치면 진짜 바로 올게요. 잘 돼가 돌아와가 막 아빠한테도 진짜 잘하고 주호이한테도 잘하고.
잘 돼서 오라고 너 보내는 거 아니야. 가서 너 하고 싶은 거 마음껏 다 해보라고 보내주는 거지. 가서 너무 애쓰지 말고 이만하면 됐다 싶거든. 아무 때나 돌아와. 응? <laughs> 알았지? 왜 전화 안 받아?
나중에 제가 전화하면 돼요.
자, 뭉쳐놨다가 필요할 때 써.
감사합니다.
나는 왜 안 줘요?
꼴랑 서울 가는 놈이 돈이 뭐가 필요해. 가자. 기차 시간 늦겠다.
어, 그래. 항상 그 차 조심하고 아침밥 꼭 챙겨 먹고 밤에 잘 때 꼭 불 끄고 자고 물 많이 마시고. 어.
아저씨.
응. 그래.
얼른 가. 안전벨트 잘하고 운전 살살해. 도착하면 전화들 하고.
하나, 둘, 셋.
무슨 애도 아니고 생일 노래야. 제가 또 이렇게 한 살을 먹었는데요. 오늘의 주인공으로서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씩 하겠습니다. 5년 전쯤인가? 전화하니까 없는 번호라더라. 그때 농구 그만둔 거지.
어? 네?
여기 농구한 사람 양해준 씨 말고 또 있나요? 농구를 그만뒀으면 그만뒀지. 잠수는 왜 타셨죠? 너 큰일 난 줄 알고 아빠가 자존심 다 죽이면서 그 아저씨한테 전화한 건 아시나?
아, 그 뜬금없이 그런 이야기 왜 꺼내?
그 아저씨가 아빠한테 이미 끊어진 인연이라고 신경 끄라고 한 것도 아시나? 아빤 또 그거 듣고 잘 있으면 됐다고. 그때 나랑 아저씨가 얼마나 속상했는 줄 알아?
몰랐다, 내는.
왜 몰라? 바보야? 너가 연락이 없는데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겠어?
주원아, 그 지나간 이야기 자꾸 뭐하러 해. 어.
왜 못 물어봐? 가족이라며. 생일날 촛불 끄는 거 하자며. 근데 이런 것도 못 물어봐?
어쨌든 왔잖아. 어? 건강하게 왔으면 됐지 뭐.
해준이 다리 다쳤어요. 적당히 뛰면 될걸. 다리 못 쓸 때까지 뛰어서.
아, 야!
저한테 미국에서 전화했어요. 자기 다시 걸을 수 있는 거냐고. 미국 의사들이 하는 말이 맞는 거냐고.
아이, 미친나 진짜.
어디야? 어느 쪽이야?
아, 됐어요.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요. 아, 자국만 있어요, 자국만. 아, 진짜 하나도 안 아프고 말짱해요.
그래. 안 아프면 됐지 뭐. 니들 목 맥히겠다. 우유가. 우유가.
아니 왜 애들 앞에서 주책이야?
내 탓이야. 내가 괜히 미국 가라 그래서.
내가 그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지.
말도 못해.
그럼 혜준이 앞에서도 그만해보든가.
목소리 좀 낮춰.
손이나 떨지 말든가. 이리대. 내가 할 테니까.
아, 됐어. 가서 앉아있어. 나 이제 마음 좀 내가 가라앉으면은.
이제 와서 뭐하러 가라앉혀. 티 다 내놓고. 이씨.
아, 좀 가라고.
거봐. 애들 눈치보다 나갔잖아. 왜 애들 앞에서 눈물 보이고 그래?
나가긴 지들 발로 걸어 나가지. 그리고 나 눈물 안 보였어. 주방으로 왔잖아.
방으로 갔어야지.
갑자기 혼자 방으로 가면 더 이상하지.
괜찮아. 저러다가 점심 먹기 전에 까먹고 점심 뭐 먹을까 토론해.
많이 아팠어?
아이, 안 아프다니까요. 봐요. 아, 아무렇지도 않잖아요.
다쳤을 때 그때 많이 아팠냐고. 그 집 식구들도 갑자기 애 생겼잖아. 생각보다 신경 많이 못 썼을 거야. 바로 오지 그랬어.
아빠가 그랬잖아. 너무 애쓸 필요 없다고. 적당히 하다가 이만하면 됐다 싶거든. 그냥 오라 그랬잖아.
내 별로 열심히 안 했어요. 아니, 딱 하고 싶을 만큼만 했는데 그 위하다가 실수로 삐끗해가. 아니, 공도 점점 잘 들어가고 가니까는 재밌어가 좀만 더 할락하다가 딱 그 정도만 할락했는데 내 억지로 하다 이래 된 거 아니에요. 진짜로.
그래. 고생했어. 고생 많았어. 많이 컸네, 우리 아들.